어, 워터조이 자동정리 호스릴 구매에 감사를 드립니다. 지금부터 조립 영상을 천천히 설명드리오니 따라오시면서 조립해 보시면 될 듯 합니다. 어, 먼저 호스릴을 하고 수도꼭지랑 연결하는 이 미터 짧은 호스가 있습니다. 그 호스에 어, 원터치 커플링을, 호스 커플링을 연결하는 방법부터 먼저 설명드릴게요. 어, 받으신 제품 안에 보시면 구성품 중에 이렇게 생긴 원터치 호스 커플링이 두 개가 들었습니다. 어, 요 제품의 뒤쪽을 분리를 하셔서 이렇게 나사를 푸시면 이렇게 분리가 되고요. 받으신 이 미터 호스의 한쪽에다가, 어, 분리하신 그 모양 그대로 이렇게 쏙 하고 집어넣으시고, 여기 보시면 구멍이 이렇게 있어요. 이 부분을 호스에다가 이렇게 맞추고 끝까지 집어 안 들어갈 만큼 끝까지 집어넣고 다시 나사를 쪼으시면 예, 나, 예, 나사가 들어가면서 호스를 꽉 조아주고 물이 안 셉니다. 이렇게 하시면 한쪽에, 어, 반대쪽도 나사를 분리하시고 그 모양 그대로 집어넣고 구멍에 맞춰서 집어넣고 끝까지 집어넣으셔야 돼요. 집어넣고 나사를 다시 돌려주세요. 네. 자, 이제 한쪽에 두시고 이제 수도꼭지하고, 어, 원터치를 연결하기 위해서는 이제 여기 호스 커넥터라는 것이 들어갑니다. 이렇게 생긴 게 우리가 보통 사용하는 일반적인 십오 에이 호스 수도꼭지고요. 요 수도꼭지에는 이제 저희가, 음, 제품에 포함된 범용, 어, 수도 커넥터가 들어 있습니다. 요 제품을 보시면 안쪽에 고무링이 두 개가 들었어요. 하나는 이렇게 그대로 쓰시면 십오 에이 호스, 수도 호스에 그대로 쓰실 수가 있고, 만약에 수도가 십오 에이보다 더 크다, 요 위에가 이십이 에이, 어, 수도꼭지가 있는데 그 수도꼭지를 혹시나 가지고 계시면 요거를 빼시고 하면 잘 빠집니다. 이렇게 분리가 되는데, 그거는 십오 에이 수도꼭지보다 더 클 때 사용하시고, 일반적으로 우리가 시-, 사용하는 십오 에이 수도꼭지에는 그, 그 상태 그대로 끼워서 그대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수도꼭지를 끼울 때는 이렇게 수도꼭지에 끝까지, 끝까지 집어넣으셔야 돼요.
끝까지 집고 밴드를 살짝 푸세요. 그리고 나서 위쪽으로 최대한, 최대한 보내셔서 이렇게 앞쪽에 보기 좋게 그렇게 해야 설치가 편합니다. 이렇게 해서 쪼아 주시면 됩니다. 어, 강하게 쪼으시되 너무 강하게 쪼으면 여기 밴드가 터질 수도 있습니다. 혹시 몽키나 펜치 같은 종류로 돌리시면 얘가 터질 수도 있기 때문에 아, 충분하다 느낌이 들 때까지 꽉 쪼아 주세요. 너무 쪼으시면 안 됩니다. 터질 수도 있습니다. 네, 이렇게 최대한 쪼아 주시고 얘를 이렇게 한쪽에 끼우시고 이렇게 호스를 한 바퀴 감아 주세요. 안 빠지게. 그리고 나서 여기다가 톡 하고 끼워 주시면 이렇게, 이렇게 당겨도 잘 안 빠지는 상태가 될 겁니다. 이 상태로 이제 수도 연결구를 연결해 주시고 아까 조립했던 이 미터 본체랑 연결한 짧은 호스 있죠? 요거를 이렇게 딸깍 소리가 날 때까지 결합해 주시면, 딸깍 소리가 안 나면 이렇게 된 상태에서는 물이 셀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안 되고요. 끝까지 딸깍 소리가 날 때까지 분리하실 때는 얘를 잡아당겨서 분리를 하시면 됩니다. 이제 수도꼭지가 이렇게 생겼으면 이제 호스 커넥터를 결합할 필요 없이 여기다가 원터치에다 바로 연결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딸깍 소리가 날 때까지. 네, 이렇게 생긴 호스는 바로 연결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생긴 거는 철물걸, 철물점 가시면 한 오십, 천오백 원 정도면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예, 일반적인 이런 호스는 잘 빠지기 쉬우니까 혹시나 어, 잘 빠져서 불편하신 분들은 이제 이렇게 생긴 호스로, 어, 수도꼭지로 교체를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생긴 호스도 있습니다. 여기 끝에 나사가 있는 수도꼭지. 요 수도꼭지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나사식 수도꼭지 커넥터가 또 따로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십오 에이 커플링이 들어 있고요. 십오 에이 같으면 여기서 바로 연결하셔서 잠그시면 나사식이라서 얘는 수압이 아무리 세도 빠지지가 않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딸깍 소리 날 때까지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 내가 가진 호스는 나사는 있는데 십오 에이보다 더 크다, 더 큰 수도꼭지 같아요 할 때에는 얘를 이렇게 분리를 하면 십오 에이 위에 사이즈, 요 사이즈가 이렇게 결합이 되도록 나와 있습니다. 어, 수도, 어, 호스릴 옆면에 보시면 이렇게 호스릴 커넥터를 꽂을 수 있도록 이렇게 나사가 있습니다. 얘를 여기다가 이렇게 돌려서 결합을 하시면 되는데, 이게 꽉 돌려주시고 한쪽은 수도, 한쪽은 호스릴 쪽, 네, 결합하시면 됩니다. 뺄 때도 살짝 당겨서 당기시면 되고, 택배 과정에서 오, 배송 과정에서 얘가 쏙 이렇게 들어가는 경우가 있어요. 혹시나 이렇게 들어가 있으면 이건 결합을 못하니까, 예, 이렇게 장갑 끼시고 이렇게 살짝 당기셔서 이렇게 결합을 하시면 됩니다. 워터건은 이제 이렇게 생겼고요. 워터건은 이 부분을 아까 원터치 방식이라서 부분에 딸깍하고 체결하시면 되고, 물 분사는 요거 많이들 물어보세요. 여기 옆에 보시면 강약 조절 있죠? 요 엄지손가락으로 밀었다 당겼다 하면 물이 나옵니다. 그리고 요거 요 앞부분, 워터건 앞부분 이렇게 돌려보시면 예, 물줄기가 바뀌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동봉된 제품 중에 이렇게 생긴 스프레이가 하나 더 들어있어요. 얘는 어떻게 교체하냐면, 스프레이건 요 밑에 쪽에 보시면 버튼이 있습니다. 얘를 누르시고 스프레이건을 당기면 쏙 빠집니다. 그럼 얘를 분리시켜서 얘를 여기 보시면 홈이 있거든요. 홈에 맞춰서 집어넣는데 누르면서 돌리면 쏙 들어가는 데가 있어요. 네, 이것도 마찬가지로 네, 돌리면 물줄기가 바뀝니다. 어, 손잡이 접는 방법은, 손잡이는 이렇게 버튼 눌러서 보관하실 때는 이렇게 접어 놓으셨다가 사용하실 때는 이렇게 탁 끼우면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 기본적인 설치는 끝났고요. 호스릴 커넥터를 연결할 때 이제 이 부분이 안으로 쏙 들어가서 어, 결합을 못 하시는 경우 손가락으로 이렇게 당겨서 네, 설치를 하시면 되는데, 간혹 잘 모르시는 분들 계셔서 추가로 이제 설명을 드릴게요. 어, 반대쪽에 호스를 다 풀고 안쪽을 보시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쪽에 이제 원터치를 이렇게 분리해 보시면 이제 이렇게 생겼는데, 이 안쪽을 손으로 밀어내시면 반대쪽이 이렇게 나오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되어 있고 안에서 밀면 이렇게. 근데 안쪽에 통과해야 되는 부분하고 이쪽 회색 부분 통과해야 되는 그 십자 홈이 그 열이 나-, 틀립니다. 그래서 간혹 안 들어가시는 분들이 계신다고 하셔서 추가로 설명을 드리면, 아, 됐다.
이렇게 홈이 이렇게 십자 모양이 양쪽을, 요 부분하고 요 부분을 모두 통과해야 됩니다. 그래서 요 안쪽에 보시면 십자 모양이 있고요. 요 십자 모양에 맞춰서 일단 집어넣고 회색 부분도 통과해야 되는데 이게 일자가 아니에요. 그래서 얘를 이렇게 돌리면서 홈을 찾아야 됩니다. 아, 찾았다. 네, 이렇게 홈을 찾아야지 들어가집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요 반대쪽도 네, 이렇게 홈이 딱 맞아야 끝까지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요 홈을 잘 안 들어가시는 분은 이렇게 얘를 돌려가면서 홈을 찾으셔야 돼요. 네, 그렇게 해서 다 나왔으면 얘를 잠그고 호스릴 커넥터를 잠그시면 다시는 안, 안으로 안 딸려갑니다. 그러고 나서는 다시 원래대로 어, 호스를 이렇게 연결해 주시고 이제 호스를 돌려서 정리를 해 주시면 됩니다. 네, 정리가 잘 되죠? 네, 이상입니다.